오늘의 묵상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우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깨닫는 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랑으로 진리를 가르치는 선한 일꾼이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앞에서 말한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을 좀 더 상론한 것으로 전도자가 피할 것들이 무엇이며 추구할 것들이 무엇이며 이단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지시한 내용입니다. 십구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다고 말하는데 견고한 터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논의가 있습니다. 부활의 교리를 말하는지 하나님을 말하는지 그리스도를 말하는지 하나님의 약속을 말하는지 하나님의 선택을 말하는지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을 말하는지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진리를 말하는지 교회를 말하는지 에베소 교회를 말하는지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교회를 말해주며 에베소 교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를 터로 보는 것은 흠란 사상에서 그 배경을 찾을 수 있는데 펄마의 글에도 나타나 있죠. 또한 현재의 그 문맥도 자기 백성을 아신다라는 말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등에서도 나타나는데 이를 지시한다는 내용이죠. 진리의 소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에베소에 있는 신실한 신자들에 의해서 대표되는 참된 교회는 이단자들의 활동에도 불구하고 굳게 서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침이 있다는 것은 이는 소유와 증명을 나타내는 것으로 교회는 성령의 선물 곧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입니다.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이것은 민수기 십육 장 오 절에 인용한 내용입니다. 거기서는 고라의 사건과 관련하여서 문자적이고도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 누가 하나님이 인정한 종이며 아닌지 또 누가 참종이며 거짓종인지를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그의 백성인 자들을 아시며 보호해 주시며 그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그의 백성에서 제외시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말씀하죠. 구약 어디로부터의 인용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 이사야 이십육 장 십삼 절로 보여집니다. 어떤 학자는 이를 민수기 십육 장 이십육 절 하반절에서 온 것으로 보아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라의 장막으로부터 떠났듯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불의에서 떠나야 한다고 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그릇된 신앙을 갖는 일을 포함하여 모든 불의한 행동들로부터 떠나야 한다는 것이죠. 첫 번째 인용이 이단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심을 교훈한다면 두 번째 인용은 이단자들 가운데서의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를 교훈한 것입니다. 이십 절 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큰 집은 여기서 앞에 그 불의에서 떠남의 그 주제를 더 설명하려고 하는 내용인데, 큰 집은 세상을 가리키지 않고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죠. 앞에 그 터 표상을 더 발전시킨 것입니다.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다 말하죠. 교회 안에는 참 선지자와 거짓 신자, 정통과 이단, 알곡과 쭉정이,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 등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귀 쓰는 것은 바른 전도자를 가리키고 천이 쓰는 것도 있다. 이것은 이단자들을 가리킵니다. 이십일 절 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런 것들로부터 그 전절에 천이 쓰는 그릇들, 이단자들을 가리킨다고 보는 견해가 있으나 오히려 다음에 나오는 이단자들의 그릇된 주장과 부도덕한 행동들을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이단자들의 주의와 행동을 떠난다는 것이죠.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는 것은 바른 신앙을 가지고 바른 행동을 하는 바른 전도자가 됨을 가리킵니다. 이를 천한 그릇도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귀한 그릇이 된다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은 문맥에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자는 교회 내에 아예 귀히 쓰는 그릇과 천이 쓰는 그릇 등 두 그릇이 있음을 전제하고 있기에 한 그룹에서 다른 그룹으로의 이동은 이 비유의 성질상 불가능한 것입니다. 물론 천한 그릇들이 그 정체를 포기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질그릇이었으나 금그릇이 되었고 유다는 금그릇이었으나 질그릇이 되었습니다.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이단자들도 구제될 수 있음을 보이는데 이단자들도 진리로 돌이키면 바른 전도자들이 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이십이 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여기 청년의 정욕을 피한다는 것은 디모데가 피할 첫 번째 사항이죠. 이단자들은 육신을 무가치하게 생각한 나머지 극도의 방탕주의로 나아갈 위험이 있었습니다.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이라는 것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좇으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의 내용이 나오고 있죠. 이십삼 절 봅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는 것은 디모데가 피할 두 번째 사항입니다. 목회서신에 반복 강조된 경계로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은 이단자의 성격의 하나였죠. 저들은 소위 지식이 있다고 자랑했지만 그 지식은 무식한 그런 지식이었음을 말해주죠. 이십사 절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주의 종은 마귀 종이 아닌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바른 전도자를 가리킵니다. 다투지 아니한다는 것은 이단자들은 다툼을 좋아하지만 목회자는 다툼을 멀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라 말합니다. 온유는 단, 단순히 부드러움을 의미합니다. 목회자는 자기를 지시하는 자들에 대해서만 온유해서는 안 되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온유해야 한다는 것이죠. 가르치기를 잘하라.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참음이요. 목회자는 어떤 수준에 이르지 못하는 성도들을 인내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죠. 이십오 절 봅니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이 말씀은 여기 징계할지니는 어떤 벌을 가한다기보다 오히려 바르게 가르칠지니의 뜻입니다. 목회자는 이단자들과 다투지 말 것이나 그들을 온유함으로 가르치는 일을 하라는 것이죠. 여기 온유는 이십사 절의 온유와 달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는 관대함을 의미합니다. 목회자는 이단자들을 가르칠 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는 관대한 마음으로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혹 하나님이 저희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하나님이 이단자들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십육 절 봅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여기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이단에 미혹되는 것은 마귀의 올무에 걸린 것임을 보여주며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된다는 것은 마귀의 올무에 매여 있던 자가 벗어나 하나님께로 사로잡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뜻을 좇게 하실까 함이라. 이것은 구원받은 자가 할 일은 마귀의 뜻을 좇아 살던 생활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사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은 사랑으로 진리를 가르치는 선한 일꾼이 될 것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의 거룩한 자로 다투지 아니하며 온유하며 구원의 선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화평을 좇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자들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